이제 구배 작업. 구배 작업이고, 이제 저희 거는 이제 2D를 사시든 3D를 이용해서 2D를 쓰시든 이중구배를 지원을 하거든요. 이중구배. 아까 나침반 센서가 있다고 했잖아요. 나침반 센서가 없으면 이 이중구배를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내가 이중구배라고 하면은 앞쪽으로도 경사가 있고 장비 옆으로도 경사가 있는데, 이게 이렇게 작업, 요 면만 보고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. 선회를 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선회를 하면은 구배값이 장비 기준으로 해서 틀리잖아요. 틀어지잖아요. 근데 선회를 한 거를 알아야 그러면 그걸 계산해서 할 수가 있는데, 나침반 센서가 없으면 선회한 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구배면을 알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침반 센서가 있어야만 이중구배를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다 그걸 달아드리거든요. 구배 작업을 할 때 제일 먼저 예를 들어 이제 요런 면을 만들고 싶다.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방향 기준을 먼저 잡아야 돼요. 방향 기준. 요게 보면은 요게 방향 기준 잡는 버튼이거든요. 내가 어느 방향으로 구배를 줄 건지 먼저 기준을 딱 잡아줘야 그 방향으로 뭐 앞뒤 방향 구배를 얼마, 좌우 방향 구배를 얼마 이렇게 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 기준을 잡기 전에는 이 값이 막 틀어져 있거든요. 내가 하고 싶은 기준이, 잡고 싶은 기준이 틀어져 있거든요. 그러면 나는 장비는 내가 이쪽으로 보고 이쪽 구배를 하고 싶은데 이 기준점을 안 잡아 놓으면은 기준점이 아마 아무 때나 가 있을 거예요. 아무 때나. 이렇게 기준점이 가 있을 거거든요. 그러면 구배를 넣으면은 이거 기준으로 구배가 들어가지 내가 보고 있는 장비 기준으로 구배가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요 두 번째 기준점을 탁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탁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. 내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. 그래서 요거를 구배 작업하기 전에는 딱 그 구배를 잡고 싶은 면을 바라보고 요 버튼을 꼭 눌러 주셔야 돼요. 그래서 기준점을 탁 이렇게 똑바로 하는 거예요. 일단 똑바로 하고 난 다음에, 똑바로 하면 요 있는 화면처럼 내가 보고 있는 방향이 X 방향, 내 방향을 내가 보고 있는 방향에 수직으로 옆으로 있는 거를 Y 방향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 아까 마찬가지로 요 기준점을 잡고 여기 오프셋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높이 값도 넣을 수 있지만 구배 값도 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X쪽 내가 보고 있는 방향 구배 뭐 몇 프로, 그리고 내 옆으로 몇 프로, 이렇게 이중으로 구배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넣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가 마음껏 선회를 하더라도 그거에 따라서 선회한 방향에 맞춰갖고 구배가 자동으로 이렇게 맞춰져요.